오늘은 네모 방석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같은 모양 같은 무늬인데요. 이렇게 실에 따라서 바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모양이 나옵니다. 이건 육 호 바늘로 뜬 거고요. 이거는 오 호 바늘로 뜬 겁니다. 그러면 털 없는 실로 다 같이 한번 떠 보시게요. 먼저 실을 잡으시고요. 바늘 등에 실을 걸치시고 잡으시고 아래로 한 바퀴를 돌리셔서 실을 걸어서 구멍에 넣습니다. 이렇게 사슬 여섯 코를 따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코를 따시고요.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끼워서 빼뜨기를 합니다. 빼뜨기는 그대로 다 잡아 빼는 게 빼뜨기입니다. 이 꼬리실하고 고리하고 같이 잡으시고요. 긴뜨기를 뜰 건데 사슬 세 코를 뜹니다. 사슬 세 코가 긴뜨기 하나 역할을 하고요. 이 세 코 뜬 긴뜨기 길이만큼 열다섯 번을 더 하셔가지고요. 열여섯 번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열여섯 번을 넣으시고요. 사슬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맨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십니다. 빼뜨기를 하시고요. 한 코 따서 실을 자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요, 실을 한길 긴뜨기 사이사이에 실을 넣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세 코를 뜨시고 한 칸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씩을 넣어줍니다. 두 번씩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뺑 돌겠습니다. 한 바퀴를 뺑 돌으시면서요. 이 실을 같이 잡으시고 같이 잡으시고 깔끔하게 같이 떠서 속으로 들어가게끔 깔끔하게 같이 뜨면 좋습니다.
이렇게 한 바퀴 뺑 돌게 되면요, 이게 서른두 코가 됩니다. 처음에 한길 긴뜨기 열여섯 번을 넣었기 때문에요. 한 칸에 두 번씩을 넣었기 때문에 서른두 번이 나옵니다. 한길 긴뜨기 서른두 번, 서른두 코를 뜨셨으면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코 위에 바늘을 넣으시고 빼뜨기를 하시고 실을 끊습니다. 다른 색 실로 잡고요. 실을 걸어와서 사이사이에 실을 넣어서 한 코 따시고 다시 실을 앞쪽으로 해서 두 코를 따시고 세 코를 따십니다. 여기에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넣어 주시고요. 사슬 두 코 뜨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두 번을 넣으십니다. 두 번을 넣으시고요. 두 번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한 칸 건너뛰어서 두 번째 칸에 한길 긴뜨기 두 번 해주시고 사슬 두 코 뜨시고요. 다시 한길 긴뜨기 두 번, 다시 한 칸 건너뛰어서 다시 한길 긴뜨기 두 번을 넣어 주시고요. 사슬 두 코, 다시 한길 긴뜨기 두 번을 넣어 주시고 한 칸 건너뛰어서 다시 그 다음 구멍에 한길 긴뜨기 두 번, 두 코 따시고 한길 긴뜨기 두 번, 이렇게 한 바퀴 도시겠습니다. 한 바퀴 도셨으면 하나, 둘, 세 번 사슬코 맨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 주시고요. 한 코를 뜨고 자릅니다. 그 다음에 다른 색 실로 사이에 바늘을 넣으셔서요.
실을 뒤쪽으로 한번 보내고 앞으로 한번 보내서 세 코를 따십니다. 세 코를 따시고 한 칸에 한길 긴뜨기를 네 번을 넣으시고요. 네 번을 넣으시고 두 코를 따시고요. 사슬 두 코, 한길 긴뜨기 네 번, 그 다음에 다시 무늬 사이사이에 한길 긴뜨기 네 번, 사슬 두 코, 같은 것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요. 빨리 뜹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또 오시게요. 자, 여기까지 한 바퀴 도셨으면요. 또 하나, 둘, 세 번째 맨 위에 사슬뜨기에 바늘을 넣으시고요. 다시 빼뜨기를 해주시고 실을 한 코 따서 마무리를 합니다. 다른 색 실로 걸어서 잡아와서 뒤로 넘기고 다시 앞으로 넘기고 세 코를 따시고요. 한길 긴뜨기를 세 번을 하십니다. 세 코를 떴기 때문에 두 번만 넣으면 세 코 역할을 하고요. 여기서 긴뜨기 짧 한길 걸어 긴뜨기 위에 한 번씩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네 코 뜨시고 여기에 실을 감아서 긴뜨기를 한번 해주십니다. 긴뜨기는 실을 빼와서요. 이대로 새우를 같이 빼는 게 긴뜨기입니다. 긴뜨기 떠주시고 긴뜨기 한 짧은뜨기 한번 넣어주시고요. 다시 짧은뜨기 한번 넣어주시고 한길 긴뜨기 위에 짧은뜨기를 넣어주시고요. 짧은뜨기가 위에가 세 번이 되고 긴뜨기가 양옆에서 하나씩이 됩니다. 세 호를 한꺼번에 빼는 게 긴뜨기고요. 다시 실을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코마다 해주시고요. 그러면 한길 긴뜨기가 네 번이 됩니다. 네 번 하시고 사슬 두 코 딴 자리에는 한길 긴뜨기가 세 번이 들어갑니다. 다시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가 또 하나씩 네 번이 들어갑니다. 한번 감아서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요. 긴뜨기는 이대로 세 호를 같이 뺍니다. 짧은뜨기 그 다음에 한 코 넣으시고 구멍에도 짧은뜨기 한 코 넣으시고 다시 여기 한 코 넣으시고요. 실을 감아서 긴뜨기 세 호를 한꺼번에 빼주시고요. 한번 감아 긴뜨기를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위에 넣어 주시고요. 한길 긴뜨기가 네 번이 들어갑니다. 셋, 네 번이 들어가고요. 이 구멍에는 세 번이 들어갑니다. 세 번 넣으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기둥마다 한 코씩 네 번이 들어갑니다. 네 번 뜨셨으면 다시 긴뜨기를 하나, 둘, 세 번째에 세 호를 한꺼번에 빼는 긴뜨기를 해주시고 짧은뜨기 한 번, 구멍에 한 번, 그 옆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짧은뜨기 세 번 해주시고요. 다시 실을 감아서 긴뜨기를 해주십니다. 다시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칸에 긴뜨기 위에 한길 긴뜨기를 또 해줍니다.
셋, 네 번을 뜨셨으면 처음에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맨 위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하십니다. 자, 이게 앞단이 끝난 겁니다. 이게 앞단이 끝난 거고요. 이제 뒤, 뒤로 두 번째로 넘어갈 건데요. 여기서 둘, 여기서 고리를 만들어 주십니다. 실을 웬만하면은 끊지 않고요. 여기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, 열다섯 코 정도 떠주시고요. 이거는 길게 하시고 싶으면 길게 하셔도 상관은 없고 짧게 하셔도 상관은 없으니까요. 고리는 알맞게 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빼뜨기를 해주시고요. 여기서 이제 처음에 올라가는 코 세 코 뜨시고 긴뜨기마다 한 코씩을 해줄 겁니다. 그러면 한길 긴뜨기를 코마다 넣어 주시고요. 한길 긴뜨기를 긴뜨기 위에도 넣으시고 짧은뜨기 세 번 뜬 것도 세 번 넣어 주시고 긴뜨기 위에도 넣어 주시고 이거는 코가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요. 그 코 수대로 긴뜨기를 계속 한 바퀴 돌고 다시 또 만나겠습니다. 여기까지 다 떠 오셨죠? 한길 긴뜨기를 끝까지 다 뜨시고 다 뜨셨으면 앞 고리는 앞으로 넘기시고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십니다. 빼뜨기를 하시고요. 하나, 둘, 세 코를 따시고 여기서 줄여 나갈 겁니다. 여기서 두 코만 따시고요. 한번 이렇게 하시고요. 코마다 넣습니다.
한길 긴뜨기 뜨시고 이 코너에 오시게 되면 여기서 네 코를 모아서 뜰 겁니다. 실을 두 올만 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실 끌어와서 두 올만 빼시고요. 다시 한길 긴뜨기 쭉 잡아당겨서 두 올만 빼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두 올만 빼시고 실을 걸어서 다섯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요. 다시 실을 걸어서 긴뜨기 한길 긴뜨기를 또 뜨십니다. 한길 긴뜨기를 계속 떠 나가시고요. 여기 코너에 왔으면요, 다시 중심에서 네 코를 모아뜨기 할 겁니다. 그러면 한길 긴뜨기를 두 올만 빼시고 다시 두 올만 빼시고 다시 걸어서 두 올만 빼시고 다시 걸어서 두 올 빼시고 나서 한꺼번에 다섯 올을 빼시고요. 다시 또 긴뜨기를 코마다 넣으십니다. 여기까지 뜨시고 또 중심을 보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가 중심이니까 여기까지 뜨시고 다시 실 걸어서 두 올만 빼시고 실 걸어서 두 올만 빼시고 실 걸어서 두 올, 두 올 빼시고요. 다섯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를 코마다 하십니다. 처음에 두 코만 모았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두 올만 빼시고 두 올만 빼시고 두 코 딴 데에서 바늘을 넣어 가지고 쭉 빼시면 됩니다. 다시 또 여기서 두 올만 뜨시고요. 여기서부터는 코너에서 세 코씩만 줄일 겁니다. 두 올 빼시고 두 올 빼시고 이 끝에 와서 한 번은 더 줄일 겁니다. 그래서 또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쭉 뜨시게 되면요, 코너마다 줄이면 이게 뒤에서 모아뜨기가 계속 되는 겁니다. 이 코너에서 한 코 모았던 데를 중심으로 해서요, 다시 두 올만 빼시고 다시 두 올만 빼시고 다시 두 올 빼서 네 코를 한꺼번에 빼시고 다시 긴뜨기를 코마다 해주십니다. 한길 긴뜨기요. 여기서도 중심코에서 양쪽에 하나씩 세 번을 줄일 겁니다. 한길 긴뜨기 두 코만 빼시고 한길 긴뜨기 두 코만 빼시고 네 올 한꺼번에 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끝까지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끝에서 두 올만 빼시고 처음에 모아뜨기 한 데서 맨 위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꺼번에 쭉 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시 또 사슬 두 코를 뜨시고요. 그 옆에도 한 올만 하셔서 두 올 빼고 두 올 빼고 다시 또 긴뜨기 한길 긴뜨기 쭉 돌아가시다가 코너에서 세 코를 모아뜨기를 하면은 이렇게 모아지거든요. 그러면 한 바퀴를 돌으시고 모았던 데 중심에서 한길 긴뜨기 두 올 빼시고 모았던 데 한가운데에서 두 번 빼시고 다시 옆에 두 올 빼시고 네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요. 다시 긴뜨기마다 쭉 떠나갑니다. 또 이 코너에서 중심 코를 양쪽으로 잡으시고요. 두 올만 빼시고 두 올만 빼시고 두 올만 빼셔서 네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 다시 긴뜨기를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. 모았던 옆에서 두 올만 빼시고 다시 두 올 빼시고 다시 두 올 빼셔서 한꺼번에 네 올을 다 빼시고요. 다시 한길 긴뜨기 끝까지 떠 보겠습니다. 여기서 마지막 한길 긴뜨기 두 올만 빼시고 처음에 떴던 세 코 위에 바늘을 넣어서 다 잡아 당깁니다. 다시 또 세 코를 따시고요. 이렇게 차근차근 모아지죠? 여기서 코너에서 네 번을 빼겠습니다. 셋 끝에 와서 한 코를 줄일 거고요. 다시 코마다 넣으시고 이 코너에서 이번에는 네 번을 줄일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번을 줄일 거고요. 여기까지 뜨셨으면 한길 긴뜨기 감아서 두 올만 빼시고 두 올만 빼시고 두 올 빼시고 두 올 빼셔가지고요. 다섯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뜨시다가 여기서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모아 뜰 겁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모아서 다섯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요. 다시 한길 긴뜨기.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. 뒤로 돌아갈 때 코만 잘 줄이시면 여기서도 하나, 둘, 셋, 네, 네 코를 줄일 거니까요. 한길 긴뜨기 두 올만 빼시고 한길 긴뜨기 두 번만 빼시고 두 올만 빼시고 두 올을 빼시고 다섯 올을 한꺼번에 빼시고요. 긴뜨기, 긴뜨기를 끝까지 떠 주시고요. 여기서 한번, 여기서 두 올만 빼시고 두 올만 빼시고 맨 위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꺼번에 쭉 빼십니다. 그리고 다시 사슬 세 코를 따시고요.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줄여듭니다. 여기서는요, 한꺼번에 많이 줄일 거예요. 그러면 세 코 따시고 두 올만 빼시고 두 올만 빼시고 두 올 빼시고요. 또 두 올 빼시고 두 올 빼시고 여기서 한꺼번에 여기 바늘에 여섯 올이 걸릴 때까지 해가지고 한꺼번에 싹 빼시고요. 다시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해서 한꺼번에 쭉 빼시고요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서 또 다시 쭉 빼시고 다시 끝까지 둘 빼고 둘, 둘 빼시고 둘 빼시고 둘 빼서요. 한꺼번에 쭉 빼시고 여기 끝에는 이제 남은 수만큼 줄이면 됩니다. 둘 빼시고 둘 빼시고 두 올을 빼시고요. 처음에 시작했던 코, 세 코 위에 바늘을 끼워서요. 쭉 빼주십니다. 한 코 사슬 따시고 실을 잘라주게요. 한 코 따시고 실을 자르시고요. 쭉 빼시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가 실을 안으로 잘 당겨서 넣으시고요. 실이 안 빠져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실, 수세미 하나 완성됐네요. 근데 털이 없어서 좀 밋밋하기는 해도 좀 깔끔하게는 보이죠? 뒷면도 이런 식으로 사각 줄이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사각도 하나 나오고요. 고리 매달아 놓고 수세미로 쓰시면 참 예쁩니다. 짜자잔.
예쁘죠? 이거는 육 호 바늘로 떠서 좀 크게 나왔습니다. 이것도 색깔 이쁘시죠? 짜잔.